아무리 노력해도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열 가지. 살다 보면 무언가가 뜻대로 되지 않아 괴로울 때가 많습니다. 하지만 이건 정말 명심해야 합니다. 세상에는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바꿀 수 없는 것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 말입니다. 첫째, 시간의 흐름. 멈출 수도 되돌릴 수도 없죠. 단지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타인의 감정과 생각. 우리가 아무리 진심을 다해도 상대방이 느끼는 바는 그들만의 것입니다. 셋째, 과거의 선택. 후회나 미련이 남더라도 이미 지나간 일은 바꿀 수 없습니다. 넷째, 날씨. 우산은 챙길 수 있지만 비를 멈추게 하진 못합니다. 다섯째, 자연재해. 대비할 수는 있지만 발생 자체를 막을 순 없습니다. 여섯째, 다른 사람의 반응. 우리가 한 말이나 행동에 어떻게 반응할지는 그들의 선택입니다. 일곱째, 재능의 천부적 차이. 노력은 중요하지만 모두가 같은 출발선에 서 있는 건 아닙니다. 여덟째, 사회 구조나 제도. 개인이 모든 걸 바꾸기엔 너무 거대한 시스템도 있습니다. 아홉째, 예기치 못한 변화. 삶은 때때로 갑작스럽고 예상 못한 변화를 던져줍니다. 열 번째, 죽음. 누구에게나 다가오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은 피할 수 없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무력감을 느낄 필요는 없습니다. 이들을 받아들이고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들에 집중하는 태도가 오히려 삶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.